오백칠십일 번 그림가는 수평면에 질량이 M인 물체 A가 정지되어 있는 질량이 이엠인 물체 B와 충돌한 후 에이비가 충돌 전 A의 운동 방향과 같은 방향으로 각각 운동하는 모습이다. A의 운동량의 크기는 충돌 전 이피이고 충돌 후에는 P이다. 나는 A와 B가 충돌하는 동안 B가 A로 받, 받은 시간을, 힘을 시간에 따라 나타낸 것으로 충돌의 시간은 T이다 라고 했어요. 그러면 B가 A로부터 받은 힘이니까 나는 힘과 시간 그래프죠. 그럼 요 면적이 B가 받은 충격량이 되는 거예요. B가 받은 충격량이라는 거는 B가 받은 운동량의 변화량과 같은 거고, 이것은 고스란히 A가 받은 충격량과 같은 거고, 그것은 A가 받은 운동량의 변화량과 같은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살펴보면 두 물체가 충돌할 때에는 그 두 물체가 받은 충격량의 크기는 같아. 그러니까 절대값이 같다라는 얘기야. 그런데 방향은 반대가 되겠지. 그래서 A가 이피다. 오른쪽 방향으로 이피야. 충돌한 후에는 플러스 P가 됐어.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P만큼 적용했다라는 거고, 그것의 절대값과 같이 P만큼 B가 받는 거고, 부호만 반대로 플러스 P가 되는 거야. 그래서 충돌 후에는 A가 P라면 B는 똑같이 플러스 P가 된다는 소리야. 그리고 이 면적 충격량, B가 받은 충격량도 플러스 P가 된다는 이야기야. 자, 이제 문제를 풀어볼게. 기역은 충돌 후 속력은 A가 B의 두 배이다 라고 했어. A의 충격량은, 운동량은 P지. 여기도 플러스 P야. 그러면 A와 B는 P로 똑같은데, 그러면 질량이 M이고 여기는 이엠이라 질량이 다른 거잖아. 그러면 P가 일정하기 때문에 속력은 질량이 일 대 이니까 반대로 속력은 이 대 일이다 라고 봐야지. 그래야지 곱했을 때 P가 일정하고 똑같거든. 그래서 충돌 후 속력 A는 이브이고 B는 V야. B의 두 배를 해야 같은 거지. 그래서 기역은 맞는 말이야. 그리고 니은은 아래 그래프의 어, 부분의 넓이는 P이다. 플러스 P 맞지? 그리고 P가 어, 디귿 충돌 과정에서 A가 B로부터 받은 평균의 힘이라고 했어. 평균의 힘은 공식이 충격받은 시간분의 충격량인 거지.
그러면 시간은 아까 t라고 얘기를 했고 충격량이 P잖아. 그러니까 P, T분의 P가 되는 거지. 그래서 이 부분이 틀렸어. 그래서 디귿은 틀린 거야. 기역과 니은만 맞는 거라 정답은 삼 번이 되겠네요.